서울체크인 이효리가 피부 관리를 전혀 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십구일을 통해 처음 공개된 서울체크인 파일럿에서는 제주도에 거주 중인 이효리가 이박 삼일 일정을 위해 서울에 도착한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이효리는 마마 리허설을 마친 후 엄정화가 집 공사를 며 얼굴이 너무 꺼져서 라고 토로했다. 엄정화는 넌 스킨케어도 안 했어 라며 피부 상태를 걱정했다. 이효리는 깡이지 라며 팩이라도 붙이고 자야겠다 고 말했다. 엄정화는 자신의 마사지기를 보여주며 피부 관리를 해주겠다고 했다. 이효리는 나 화장품 잘 안 써봤다 며 핸드크림 바르고 남은 거 얼굴에 바르고 잔다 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